안녕하세요. 오늘은 콜로라도 애쉬 그레이 색상 지금 막 작업을 끝나가지고 스피드 셔터 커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스피드 셔터 커버는 되게 단순해요. 커버 열고, 여기도 커버 열고, 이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. 살칵 살칵. 그러면 테일게이트를 열지 않아도 커버만 위로 쓱 열립니다. 닫을 때는 뭐 당겨서 이렇게 닫으시면 되고, 커버 자체가 베어링 방식이라 고장이 잘 안 날 거예요. 되게 가볍고 여성분들도 편하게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커버를 이쪽에서 뭐 뿐만 아니라 옆에서도 이 레버를 잡고 이렇게 이렇게 닫으실 수가 있고, 이 커버의 장점은 내가 열고 싶은 만큼만 열 수 있다는 거예요. 보시면 내가 이만큼만 열고 싶다, 딸까? 저 버튼도 딸까? 또 열고 내가 이만큼만 열고 싶다, 딸까? 저 버튼도 딸까? 내가 원하는 만큼 10분의 1, 10분의 2, 10분의 3, 10분의 4, 10분의 5, 뭐 5분의 1, 5분의 4, 내가 원하는 만큼만 딱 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에 기밀성이 좋게 하기 위해서 이 고무를 이렇게 바깥으로 빼주면 더 좋고요. 당긴 상태에서 누르고, 여기도 고무 빼주고 당긴 상태에서 누르고 닫고, 여기 이제 열쇠 구멍이 있는데 오른쪽은 허수예요. 이쪽은 열쇠가 잠기는 게 아니라 잡아주는 역할만 하는 거고, 진짜 잠기는 부분은 이 왼쪽에 레버를 잠그면 키가 먹지 않아요. 그래서 문을 닫고 테일게이트 잠그면 여기도 락이 되고, 이쪽도 모르는 사람이 눌러도 락이 됩니다. 이렇게 키를 돌려야 팍 하고 열려요. 네. 이제 작업이 끝나서 저는 이거 차주분한테 이제 픽업을 하러, 픽업이 아니라 갖다 주러 갈 겁니다. 자, 고고!